클락 어학연수생을 위한 추천 여행지 십 선. 이스네 피나투보 화산 트레킹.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트레킹 코스로 손꼽히는 곳입니다. 이른 새벽 출발해 화산재가 쌓인 계곡을 싹사 지프를 타고 달리다가 직접 걷는 코스로 정상의 신비로운 호수를 보면 그간의 힘든 여정을 보상받는 기분입니다. 투 피온팅 핫스프링, 피나투보 화산 아래에 위치한 특별한 온천입니다. 화산에서 흘러내린 진흙으로 머드팩을 하고 따뜻한 온천수에 몸을 담그며 여행의 피로를 풀 수 있습니다. 삼. 아쿠아 플래닛. 필리핀에서 가장 크고 현대적인 워터파크 중 하나입니다. 다양한 슬라이드와 놀이기구를 갖추고 있어 친구들과 즐거운 하루를 보내기에 완벽한 장소입니다. 사선 다이노사우루스 아일랜드. 살아 움직이는 듯한 공룡들을 만날 수 있는 테마파크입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이색적인 경험을 선사합니다. 오. 클락 박물관 및 포디 극장. 역사에 관심이 많다면 클락의 과거와 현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박물관을 추천합니다. 미 공군 기지였던 클락의 역사를 배우고 포디 극장도 즐길 수 있습니다. 세이 폰타나 리조트. 골프장과 워터파크, 카지노 등을 갖춘 거대한 리조트 단지입니다. 다양한 스포츠와 레저 활동을 한 곳에서 즐길 수 있어 편리합니다. 칠러 에스엠시티 클락. 필리핀 최대 쇼핑몰인 에스엠그룹의 클락 지점입니다. 영화관, 레스토랑, 카페, 쇼핑 매장이 모두 있어 어학연수생들이 가장 자주 찾는 장소입니다. 팔. 미모사 골프 앤 컨트리 클럽. 클락은 필리핀 내에서도 골프 명소로 유명합니다. 아름다운 경관을 자랑하는 미모사 골프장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코리아타운. 클락과 가까운 앙헬레스에는 한국 교민들이 모여 사는 코리아타운이 있습니다. 한국 식당, 노래방, 마트 등이 있어 한국의 맛과 분위기가 그리울 때 방문하기 좋습니다. 십 앙헬레스 시티 레스토랑 앤 바. 다양한 국가의 음식점이 모여 있어 여러 음식을 맛볼 수 있고 밤에는 분위기 좋은 펍과 바를 찾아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